요한복음은 독특해요. 다른 복음서들은 요 안에 진짜 있는 얘기들은 더 하지 않는데 요한복음만 요 속에 있는 얘기를 해버려요. 예를 들어볼게요. 집사님한테 속은 아주 미워해. 그런데 웃으면서 막 줬어요. 이거 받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너무 좋아요. 좋은 걸 줬으니까 감사해요. 자, 선한 것처럼 보이죠. 근데 요한복음은 이 안에 감추인 게 보이도록 합니다. 행동은 선한 일인데 진짜 마음은 미워서 준 거예요. 그러면서 요한복음은 어떻게 했냐? 네가 이걸 왜 줬냐? 미워서 준 거라고 말을 해버려요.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읽을 때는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정의를 다루는데 그 안에 선함이 없으면 정의가 될 수 없습니다.